오셨습니다. 저 간단히 인사 말씀.
아, 네, 이런 뜻깊은 그 추모 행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그 천여 분이 넘는 그 희생하신 분들을 생각할 때 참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전쟁 속에서 어, 부상을 입고 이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던 중에 북한군을 위해서 어, 돌아가신 그 군인분들과 또 그 어, 의사 선생님과 또 간호사님들과 그 외에 또 이 병원을 지키기 위해서 어, 팔십여 명이 되는 그 한 소대밖에 안 되는 그 군인들의 희생과 그런 모든 것들을 알게 되어서 어, 이곳에 온 것에 너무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절대 우리나라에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이고요. 고등학생 자녀가 있습니다. 어, 저는 저기 서울수보 보면 국기가 게양되어 있습니다. 바로 저, 저도 저기 해병대 출신입니다. 영화 포화속으로 배경했던 포항, 그 학도 의용군 전투가 가장 치열지 않습니까? 저 그쪽 출신이고요. 그렇습니다. 대선배님이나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안, 안 지켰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없었고 저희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이 아주 매우 심각한 위기에 있는데 어쨌든 싸워서 이겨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이, 이 땅에서 이 좌경, 불경한 이 좌경 세력들을 몰아내야만 이 대한민국은 영원히 지켰다고 생각합니다. 네, 열심히 앞으로 꼭 싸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대전에서 올라온 청년이고요. 네, 그 손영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이제 변해버린 세상이라는 그 이제 앞으로 모임에 이제 저희가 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 이런 정말 나라를 위해서 정말 숭고하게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넋을 기리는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어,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진실의 목소리를 내주신 그런 많은 선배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 전쟁이라는 것이, 이런 비극이라는 것이 정말 다시 일어나면 안 되는 어, 일이긴 하지만 어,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실질적인 너무 위기에 그 친부 친부 그 정권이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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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런 위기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만약에 사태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안보 불감증이 너무 심해요. 어, 항상 일어났던 일을 대해서 어, 너무 그러니까 그런 미사일, 북한에서 탄도미사일 같은 걸 쏘면은 뭐 맨날 맨날 쏘는 거 아니겠냐 하고 이제 이런 안보 불감증에 빠져 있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모임은 이제 그런 만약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다시 일어나면 안 되지만은 정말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어, 대비를 하고 어떻게 앞으로 이렇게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모든 사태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 또 그 기회가 되면은 또 나중에 또 오셔서 좋은 그런 대비에 대한 정보를 꼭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